NewGen.
샬롬! NewGen 학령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화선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8과 오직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우리는 계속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한 이야기에 대해 들어볼 거예요. 어느 날 어떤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에 와서 이방인들에게 유대인이 따르는 모세의 율법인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가르쳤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깜짝 놀랐어요. 이런 가르침에 동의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를 위해 사도들과 장로들과 이 문제에 대해 의논을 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떠났어요. 예루살렘에 있던 사도들과 장로들은 그들을 환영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일하신 것들을 보고했어요. 그리고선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 모세의 율법에 순종해야 하는지에 대해 논의했어요. 많은 논의 끝에 베드로가 일어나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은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도 우리처럼 성령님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하셨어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했을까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도 구약 선지자들의 말씀을 인용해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구원하기 원하신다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은 큰 결정을 내리기로 했어요. 이방인들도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다 지키지 않아도 되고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정리했어요. 그리고 편지를 써서 이 결정한 내용을 안디옥 교회로 보내기로 했어요. 교회 지도자들은 사람을 뽑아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바로 바사바라고 불리는 유다와 실라였어요. 편지의 내용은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 우리는 이방인들에게 율법을 강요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만 우상에게 바친 음식, 피, 목매어 죽인 것, 음행은 멀리하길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도착한 이들은 교회에 모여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전달해 주었어요. 교회 안 성도들은 말씀을 읽고 기뻐했어요. 복음이 정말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겼기 때문이에요. 이 사건은 교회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어요. 만약 그때 할례와 율법을 꼭 지켜야 구원받는다라는 말이 받아들여졌다면 복음은 조건이 붙은 구원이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구원은 너희가 무엇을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선물이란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너희는 구원받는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오직 그리스도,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나는 오직 예수님으로 구원받았어요. 사랑하는 학령기 친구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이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더욱 기뻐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해요. 율법이나 조건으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어요. 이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꼭 새기고 내가 한 것이 아닌 예수님이 하신 일을 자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복음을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첫 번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우리의 마음을 한번 솔직하게 가족들과 나누어 보세요. 두 번째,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나에게 어떠한 의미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오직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된다는 것을 기억하는 모든 학령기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